우리나라 국회의원은 300명, 서울시의원은 몇 명일까? 정답은 112명. 서울시의회 의원 정수는 지역구 101명, 비례대표 11명으로 총 112명이야. 참고로 현재 활동 중인 의원은 111명이다. 통. 서울시의원, 국회의원과 어떻게 다를까? 지금부터 쉽게 설명해 줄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봐. 먼저 대한민국은 국가 권력을 입법, 행정, 사법의 셋으로 나누는 삼권 분립을 통해 상호 견제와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민주주의 국가야. 그중 입법부는 법을 만드는 곳으로 의회는 바로 입법부의 역할을 하는 곳이지. 의원들이 일하는 곳이 바로 의회인데 국가 전체의 의회를 국회라고 하고 지방자치단체의 의회를 지방의회라고 해. 우리 동네 시청, 군청, 구청 옆에 있는 시의회, 군의회, 구의회가 바로 지방의회야. 서울시청 옆에 있는 서울시의회도 지방의회인 거지? 우리는 4년마다 총선을 통해 국민 전체의 의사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을 뽑고 이들은 국회에서 일을 하며 법률을 재개정하거나 행정과 사법을 견제하는 역할을 해. 서울시의원이 하는 일도 국회의원과 비슷한 점이 많아. 서울시의원은 국회의원과 마찬가지로 4년의 임기를 가지고 있는데 시민들이 지방선거를 통해 선출해. 서울시만의 법인 조례를 재개정하고 서울시장과 교육감이 일을 잘하고 있는지 감시 견제하는 역할도 하고 있지. 어때? 국회의원과 시의원, 이제 확실히 구분됐어? 국회의원이 국민 전체의 의사를 대표한다면 서울시의원은 서울시민들의 의사를 대표하는 셈이야. 서울시의원의 역할이 서울시민과 좀 더 밀접하다고 할 수 있지. 25년 3월 기준으로 국회의원은 300명, 서울시의원은 112명으로 정해놓고 있어. 국회의원은 1인당 9명의 보좌관을 둘 수 있고 서울시의원은 보좌관은 따로 없지만 의원 2인당 1명의 정책지원관을 둘 수 있지. 22년 7월 1일 임기를 시작한 제11대 서울시의회는 총 1463건의 조례를 발의하며 서울시와 서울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보좌 인력수를 함께 감안했을 때 서울시의원 1인당 월평균 조례 발의 건수가 0.26건으로 국회만큼이나 바쁘게 일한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쉽게 알아보는 서울시의회 이야기 어땠어? 이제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서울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서울시의원에 대해서도 확실히 알겠지? 앞으로도 시의회에 궁금했던 이야기 쉽고 재미있게 알려줄게. 그럼 다음에 또 만나.